셀럽병사의 비밀 이찬원, 숙종 권력시 앞 진심 경청 마음 울린 한마디. 조선 역사 속 인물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권력의 민낯을 예능적 시선으로 풀어내는 TV조선 역사 예능 프로그램 셀럽병사의 비밀. 이 프로그램이 단순한 지식 전달을 넘어서 감정의 울림까지 이끌어내며 호평받고 있는 중심에는 MC 이찬원의 진심 어린 태도와 깊이 있는 공감 능력이 있다. 특히 최근 방영된 숙종편에서는 이찬원이 숙종의 권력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 고뇌를 진지하게 경청하며 짧지만 울림 있는 한마디로 프로그램의 감동을 완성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찬원은 셀럽병사의 비밀 속 진행자로서 단순한 대본 읽기를 넘어 역사적 상황을 자신만의 언어로 소화하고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몰입을 돕고 있다. 특히 숙종의 회차에서는 조선 후기 정치사의 핵심 인물인 숙종의 복잡한 행보를 따라가며 그 이면에 있는 인간 숙종의 고독과 판단의 무게를 되짚었다. 숙종은 조선 제19대 왕으로 당파 싸움이 극에 달한 시기인 17세기 후반에 즉위했다. 그는 남인과 서인 사이를 오가며 환국 정치를 주도했고 이를 통해 왕권을 강화하는 데 성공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인현왕후와 장희빈이라는 두 여인이 정치적 희생양이 되었고 역사 속 숙종은 냉정한 권력가 혹은 전략가로 묘사되곤 한다. 이찬원은 이러한 역사적 사실들을 일방적으로 설명하는 데 그치지 않고 인물에 대한 감정적 접근을 시도했다. 그는 전문가 패널들과의 대화를 통해 숙종이 단순히 정치적 판단만으로 왕비를 폐하고 후궁을 들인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인간적 갈등과 외로움, 책임감이 함께했음을 조심스럽게 되짚었다. 방송 중간 그는 우리는 결과만 보고 숙종을 평가하지만 그 선택 뒤에 있었을 숙종의 복잡한 마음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고 말하며 시청자들에게 숙종을 이해할 수 있는 또 다른 관점을 제시했다. 방송의 하이라이트는 숙종이 인현왕후를 복위시키고 장희빈에게 사약을 내리는 장면을 다룬 부분이었다. 역사적으로 가장 비극적인 궁중사건 중 하나로 꼽히는 이 장면에서 이찬원은 단순한 설명자에 머무르지 않았다. 재연 배우들의 감정 연기를 지켜보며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는 그의 모습은 단순한 연출이 아닌 진심 어린 몰입으로 느껴졌다. 이내 조심스럽게 입을 연 그는 이렇게 말했다. 왕이었기에 사람을 지키지 못한 게 아닐까요? 짧고 조용했던 이 한마디는 스튜디오의 분위기를 순식간에 바꾸어 놓았다. 출연진들과 제작진, 심지어 시청자들까지 숙종이라는 이름 뒤에 가려진 인간의 외로움과 무게를 다시금 되새기게 만들었다. 이찬원의 이 멘트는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를 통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으며 역사 속 한 인물을 바라보는 새로운 시선이라는 호평이 이어졌다. 이찬원이 역사 프로그램에서 이토록 깊은 감정의 울림을 전달할 수 있었던 데에는 그가 지닌 성실함과 몰입력이 기반이 되었다.
방송 관계자에 따르면 그는 각 회차마다 방영 전 제작진이 준비한 사료 외에도 스스로 관련 책과 다큐멘터리를 찾아보며 인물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쌓는다고 한다. 단지 진행자가 아니라 이야기꾼으로서의 역할을 자처하며 역사 속 인물의 마음까지 전달하려는 그의 자세는 방송의 완성도를 높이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시청자들 또한 그의 진심을 알아보고 있다. 숙종편 방송 후 시청자 게시판과 팬 커뮤니티에는 역사는 지식이 아니라 공감이어야 한다는 걸 이찬원이 보여줬다. 찬원의 한마디에 눈물이 났다. 왕의 외로움이 고스란히 전해졌다. 그저 역사를 설명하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게 해주는 방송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또한 이찬원의 중립적이도 따뜻한 화법은 정치적 편향성이 강한 역사 콘텐츠에서 균형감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 숙종이라는 인물은 남인과 서인, 후궁과 왕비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하고 결정을 내린 정치적 존재였기에 자칫하면 특정 시각에 치우친 해석이 우려되지만 이찬원은 감정에 휘둘리지 않으면서도 인간적 공감을 끌어내는 절묘한 균형을 유지하고 있다. 그의 진행은 지루할 틈 없이 시청자를 이야기 속으로 끌어들이는 동시에 인물의 내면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질문형 해설에 가깝다. 단순한 정보 전달자가 아닌 시청자와 함께 고민하고 느끼는 동반자로서의 면모를 보여주며 기존의 역사 예능과 차별화된 지점을 만들어냈다. 무대 위에서 노래로 감정을 전달해온 가수 이찬원이 이제는 스크린을 통해 역사라는 서사를 노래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가 셀럽병사의 비밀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진행은 단순한 콘텐츠 소비를 넘어 사람과 시대, 그리고 권력이라는 묵직한 주제를 새로운 감성으로 풀어내는 예술의 또 다른 형태다. 이찬원은 다음 회차에서도 또 어떤 인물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듣고 어떤 울림을 전할지 기대를 모은다. 셀럽병사의 비밀은 계속되고 그 속에서 이찬원의 진심도 함께 이어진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가 권력의 역사 속 사람의 이야기를 다시 살아 숨쉬게 만들고 있다.